해군사관학교가 지난 2일부터 3일까지 이틀간 해군참모총장배 해양스포츠 대제전을 개최했는데요. 해군사관학교와 진해 군항수역에서 열린 현장을 김다연 중사가 다녀왔습니다.
해군사관학교는 지난 1996년부터 국내 최대 규모의 전국 요트대회를 개최해왔으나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사관생도 중심의 해군사관학교 자체 해양스포츠 대제전으로 변경해 시행했습니다.
2020년 해군참모총장배 해양스포츠대제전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번 해군참모총장배 해양스포츠 대제전은 김명수 해군사관학교장의 주관으로 철저한 방역대책을 유지한 가운데 외부인의 초청 없이 자체 대회로 진행됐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제독의 숭고한 정신이 살아 숨쉬는 이곳 옥포만에서 참모총장배 해양스포츠 대제전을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더불어 김명수 학교장은 대회사에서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해군참모총장배 전국 요트대회를 개최하지 못하지만 해군사관학교 해양스포츠 대제전을 통해 사관생도들의 해양의식을 고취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해군사관학교는 사관생도들의 해양성 강화를 위해 윈드서핑과 딩기요트, 조정과 카누라는 4개 종목을 선정했으며 개막식이 열린 2일에 종목별 경기를 치렀습니다. 개인전으로 펼쳐진 윈드서핑과 딩기요트 경기에서는 사관생도들이 바람을 이용해 돛을 조정하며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으로 멋진 경기를 선보였습니다.
지금 제 옆에서는 조정 경기가 시작을 앞두고 있는데요. 5명이 한 팀을 이룬 총 5개 팀이 서로 단합된 모습으로 경기를 승리로 이끌기 위해 최종 점검을 하며 출발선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기에 출전한 생도들은 출발을 알리는 호각소리와 함께 빠른 속도로 파도를 가르며 그동안 쌓은 실력을 맘껏 뽐냈으며 2인 1조로 구성된 카누 경기에서도 출발 신호가 떨어지자 호흡을 맞추며 결승전을 향해 노를 저어 나아갔습니다. 이어 3일에는 사관생도들의 단결력과 협동심을 강화하기 위해 조정과 카누 종목에서 1위를 수상한 사관생도팀이 교직원팀과 친선 경기를 펼쳤으며 종목별 1, 2, 3위 팀에게는 해군참모총장 상장과 메달이 수여됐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작은 바람 속에서도 제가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게 도움이 돼가지고 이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 제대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저희 동아리 부원들이 저 그리고 선 후배들이 굉장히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는데 그런 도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할 수 있었고.
한 달 동안 주말에 시간 날 때마다 즐겁게 연습했는데 뜻밖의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응원 나와준 1중대, 4중대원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정진하여 늠름한 해군 장교로 거듭나는 해군 사관생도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해군사관학교는 이번 해양스포츠 대제전이 해군의 미래인 사관생도들에게 바다를 향한 큰 꿈을 펼칠 수 있는 해양에 대한 도전의 시간이 됐다며 앞으로도 사관생도들의 도전의식과 협동심을 키우기 위한 방법을 모색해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